주말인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이번 비는 모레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호우특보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피해 없도록 대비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모레 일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서 낮부터는 차차 그치겠습니다. 다만 산지에는 밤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이십구 도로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이십오 도 내외로 오늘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낮겠고요. 낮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해상에는 당분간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내일과 모레 비가 내리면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도 기압골의 영향으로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